듣기만 해도 성적이 오르는 서술형 강의입니다. 오늘은 정철의 가사 속미인곡입니다. 일. 가사는 삼, 사조 사음보입니다. 이. 속미인곡은 대화체, 여성화자, 이별의 정한, 충신연주지사, 연군지정, 정격가사, 순 우리말의 아름다움입니다. 삼. 방해물 다섯 개는 구름, 안개, 바람, 물결, 개성입니다. 사. 감여는 보조적 인물, 질문과 위로, 을녀의 하소연 유도, 적극적 성격입니다. 오. 을녀는 중심인물, 작품의 정서적 분위기 주도, 작가의 대변자, 소극적 성격입니다. 육. 을녀의 낙월은 멀리서 임을 바라보는 절망적, 소극적 성격입니다. 칠. 감여의 굳은 비는 을녀의 눈물로 감정표현, 적극적 성격입니다. 팔. 백옥경은 궁궐, 군뚜디는 사심, 조물주은 운명론, 새신앙가는 잡수시는가, 일월은 임금, 꿈은 소원 성취 공간, 결의는 꿈결에, 어여쁘는 불쌍한입니다. 구. 장소 이동은 매와 물가입니다. 십. 객관적 상관물은 빈배, 청등입니다. 십일. 글란 생각마오는 감여의 위로입니다.